자, 볼게요. 살짝 읊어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사가 나온 거거든요. 오늘 넥슨 강화 합성 확률 공개. 여러분, 오늘 오피셜 기사가 떠버렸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확률 정보 공개가 5일부터, 오늘부터 공개가 되고요. 그 이후에 순차적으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메이플 스토리, 마비노기 등 넥슨이 서비스 중인 모든 온라인 모바일 게임이 대상이 됩니다. 확률 공개가 됩니다. 그렇단 말은 피파 모바일에서 여러분들이 뭐 강화할 때, 뭐 진화할 때, 뭐 대단함, 높음, 보통, 낮음 이런 게 정확하게 언급된다는 뜻이 되겠죠? 모르겠어요. 피파 모바일이 어떻게 빠져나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지금 기사로 봤을 때는 넥슨이 서비스 중인 모든 온라인 모바일 게임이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진화 때릴 때 5카에서 6카 갈 때 중간이잖아요. 그 중간이라는 게 사람의 심리적으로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보통 이제 50%를 생각하잖아요. 50%. 그쵸? 50%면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라는 심리적으로 그런 안정감이 들기 때문에 시도를 하는 건데 안 그렇잖아요. 50% 아니잖아요, 여러분. 솔직하게. 50%면 두 번 했을 때 한 번은 붙어야 돼. 10번 하면 한두 번 붙는? 10%에서 20% 정도? 그거 확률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기만 행위잖아요. 요거를 이제 잡겠다는 뜻이지. 이제 국회에서 법안을 마련하겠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부랴부랴 부랴부랴 이렇게 이제 게임 회사들이 이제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과연 이제 육진을 올렸을 때 지금까지는 중간이었는데 뭐라고 뜰지 궁금합니다. 이제는 10% 이렇게 뜨겠지 이제. 근데 그렇게 했어야 돼. 그래야지 사람들이 안 할 거 아니야. 에이 5%는 안 해. 그러니까 일단은 보통이라고 하는 거랑 5%를 보는 거랑 이게 사람의 심리가 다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앞으로 10%라고 뜬다 쳐봐요. 중간이 10%라고 뜬다 쳐봐. 솔직하게 조금 이제 주춤하지. 중간이라고 생각해서 질렀는데 안 되잖아요. 근데 10%라고 써있으면은 사람이 주춤하지. 10%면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중간이 10%잖아요. 아무튼간에 공개를 하겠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이게 이제 좋은 현상이죠. 어떻게 보면은 게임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는 입장이지만 우리 유저 입장에서는 당연한 권리를 이제서야 받는 거죠.